아니 얘 하루하루만 끌 때마다 공지 본 사람 공지가 거진 뭐 탑급 역행처럼 써놨어. 우리 입장이 너무 힘들어. 우리 나를 지켜줘야 돼.
아니 왜 내 걸 그대로 말씀하면 어떡해. 미치겠네. 이게 뭐야. 이게 뭐야.
왼쪽 온다. 우리 포탈 나가야 돼. 포탈 나와. 포탈 나와.
포탈 나와. 포탈 나고 다시 리골 하자.
본대 상황 어때?
첼로가 안 좋아. 꿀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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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꿀탱. 아 찍었다.
진지하게 말하면 이거 싸움이 안 돼.
네 맞아요. 안 돼요.
우리 쪽에 용캐들이 다 근접인 것처럼 저쪽은 성태님 필두로 해서 궁수 쪽에 좀 몰려 있는 것 같거든요. 마나코어가 안 나와가지고
그냥 저기가 지금 메타가 좋은 게 근접들이 저거 견제를 못 해줘. 그래서 그냥 순수 궁수 싸움으로 가는 건데 저기 용캐니까 우리가 사실 본대가 밀릴 수밖에 없어.
맞아.
지금 옆에 붙어 있잖아 호위무사들이. 아 그래서 얘네들은 존나 쉬워. 그냥 킴성태 오른쪽으로 그냥 거기를 그냥 찝어주면 되는 거야 그냥. 근데 우리 검객은 호위를 할 사람이 없어. 너희가 존나 약해서 녹아서 호위할 사람이 없어.
한타할 때 구마유시가 있으면 구마유시를 지키는데 없어. 구마유시가 애초에 원딜이 없어.
그래서 결론은 뭐냐, 너희 나가. 아니 너희 본대 나가. 개사기를 쳤는 게, 야 그 해피 뛰어봐. 해피만 뛰어. 이거 봐봐 지금 본대 지금 봐봐 20대 10대 이지랄하고 있는데 이거 어떻게 이겨 이거.
저 해피 23인데 잘못되어 있어요.
해피 23인데 29로 올렸는데?
네, 올려치기 돼 있는데.
그러니까 올려치기 돼 있잖아. 그리고 두단이랑 추잉이랑 손잡고 나가.
예?
난 진짜 해피 10으로 싸우는 나 처음 봤어. 해피 10은 이진상도 안 써. 저 위에 있는 내 강아지도 해피 10은 안 쓴다고.
미인입니다.
야, 너 해피 몇이야? 아, 이 새끼 장난이야. 야, 저 새끼 그냥 끌고 와서 그냥 본체 꺼.
네.
아니, 너 장난치지 말고 해피 몇이야? 집 빼기 전에.
1이요.
지랄하지 마.
지랄이 아니라 진짜 1이에요. 도방하세요.
지랄하고.
올라오던가 보던가.
운세다.
아니 진짜.
운세시잖아. 장비 봐봐.
아니 장비 다 꼈어요.
지랄하지 마.
진짜 해피 없어요. 해피가 떠야지 못 쓰죠.
미안해.
아니, 그러니까 왜 물어봤는데?
미안하다고.
이유를 알려주세요.
미안해.
아, 피가 48이야?
야, 피가 48이네. 씨발.
피가 48이네. 야, 우린 거지여도 두바이 거지였네. 원시인 봐버렸네.
못 사는 나라가 인터넷이 발달해서 불행해졌다잖아.
아씨.
어?
아, 왜 물어봤냐?
어?
왜 물어봤냐? 아, 왜 물어봤냐고 해피를.
야, 그러면 저기랑 지금 스펙 까게 해가지고 만약에 스펙 비슷하면 우리 다 죽을래?
까보자. 궁금하긴 하다 근데. 진짜 궁금하긴 해.
하다.
아니 혹시 저희 둘 스펙 까기 할래요?
예.
스펙 까기?
아, 정보견을.
예.
아니 저는 나 빼들어 생각합니다.
일단 저 5강이고요.
저도 5강.
저 해피 35입니다. 35.
궁사는 다 비슷한 것 같은데?
아니 체력이 어떻게 돼요?
저는 체력 111이요.
뭘 쳐드셨어요? 뭐요? 전 91요. 91. 지돌이는요?
저 99요.
예? 아니 읍지 81요.
매실이 안 돼 있네.
잘 먹어야겠다.
매실이.
안 돼 있네. 체력 105입니다. 105.
아, 아니 이거 지금 장난치는 거 아닙니다. 로시가 체력이 71.
예?
예?
아니 아저씨 샤킹 치면 이거는 저 못 참습니다.
아니 샤킹이면 저 방송 접을게요. 일단 고맙습니다.
알겠습니다. 예. 예, 고생했어요.
아니 근데 야 이게 지금 모험 안 했다고 지금 이렇게 차이가 난다고?
우리가 못 찾은 체력이나 뭐 부적 이런 게 있을 수도 있어서.
근데 난 세상에서 에스카 형이 모험 제일 잘하는 줄 알았는데 여기도 가난한 나라였네. 몰랐네.
국토 좀 하자 우리도.
그리고 아까 싸울 때 12시 부적은 저기는 다 먹고 싸운 거야. 체력을 올리고. 그 6 차이가 날 거야. 15명 6 차이로 나는 걸로 싸운 거야 우리는 애초에.
오늘 부적 다 사고 국토 가가지고 좀 다 찍어본 다음에 그 이후 스펙으로 한번 좀 비교를 해볼까요?
에스카가 국토 코스를 지금 5분 안에 짜.
짜주셈, 진짜 짜주셈.
그리고 한 번에 다 가자, 한 번에.
좋아요. 오케이.
어디로 가? 스카 형?
취사현터 1호.
지사한테 1호 확인.
야 아니 흑마 개부럽네. 어깨 올라가 이거.
아, 이거
와, 아이짱 지금 흑마 부럽다면서 지금 제 눈썹 뜯으려고 지금 하는 거 좋았다.
예? 아니 이렇게 해야 버즙세연 되는구나.
아,
아니 어깨 받는 거야.
자연스러웠어. 잘했어 잘했어.
아니 얘 하루하루만 끌 때마다 공지 본 사람. 공지가 거진 뭐 탑급 역행처럼 써놨어.
공지 맨날 쓰던데?
공지가 뭐 맨날 우리 입장이 너무 힘들어. 사람들이 나를 지켜줘야 돼. 항상 지켜줘야 된대. 씨부레 뭐 어디까지 지켜줘야 돼?
거의 보이스피싱이네.
그러니까 거의 공지로 보이스피싱급 그냥 문자를 그냥 계속 날려버린다니까.
입장이를 구해주세요 하면서.
아니 그쵸.
그래서 효과가 있었음?
공지 들켰네. 효과 아니
효과? 아니 효과 있을 때까지 보이스피싱을 날려버리니까. 그래 한번 당해줄게 하고 그냥 쏘는 거지. 아, 그러고 바로 이제 즐겨찾기 삭제로 차단하는 거지.
예? 아니 예?
그럴 수가.
미치겠네 이게 뭐야 이게 뭐야. 아니 왜 내 걸 그대로 다 말씀하면 어떡해.
이거 뭔지 알아? 원래 이거랑 똑같은 거죠. 그냥 복붙했다니까 이거. 똑같은 거라니까. 쪼잉이도 복붙 중이라고요? 이거 왜 다 미친 건데? 왜 그러는데? <laughs> 짜증나게 하네 진짜. 수찬이 왜? 수찬이 뭔데?
입장이야 우선. 아 입장이 나 좀 바꾸는 중. 지금도 별로 안 죽는데 점점. 지금도 많이 죽는 대로 바꿔야 돼.
<laughs> 미치겠다 이거. 수찬이 터미널 한다고?
나가 있어. 나가 있으라고. 너 터미널 해야 되니까.
뭐야? 어? 뭐야? 어?
아씨.
어기야 어기야 어기야.
주모기님 도전.
Kicks, drums, bass.
나는 내가 빛나는 별인 줄 알았어요. 한 번도.